트럼프 대통령이 수출 강국들에 대해서 주로 이제 아시아 국가들이죠. 원화나 엔화나 약세를 유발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심의 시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원화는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어. 계속해서 달러를 매도하고 있거든요. 요 매도세 앞으로도 계속 어?
누, 누가요?
그 미국에서.
미국 시장에서 달러를 매도한다고요?
그러니까 달러가 약해지지.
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달러를 판단 말입니까?
아니, 자기네 시장에서.
미국인들이 미국 시장에서 달러를 어떻게 팔아요?
아니, 갖고 있는 달러 자산을 판다는 얘기지.
갖고 있는 달러를 팔면은 달러를 받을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럼 뭐 그럼 그럼
뭔 소리야.
여러분 여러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알상무님 보고 싶어요. <laughs> 죄송.
이 무리를 일으켜서. 아니에요.
아니, 아니.
미국인들이 미국 어, 아니 아니 와 좋게 어, 진정해 진정해.
잠깐만.
뭘 본 거예요?
오.
미국인들이 미국에서 달러를 파는 게 무슨 말이죠? 유로를 산단 말인가?
그치, 다른 자산으로 갈아탄다.
다른 통화 자산으로 갈아탄다?
예, 예, 예.
어, 좋습니다.
어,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아니야. 다른 통화를 가지려는 수요가 높아졌다.
이제 이해하셨네. 그렇죠.